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2021년 첫 주 예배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우리 새로 올라오신, 우리 오랜만에 보는 중1 학생들이죠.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고요. 또 한 학년으로 진급한 우리 중등부 친구들, 너무 반갑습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오늘 집중해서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부쩍 관심이 많이 생긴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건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집중해서 썸네일을 보셨다면 눈치채셨겠지만, 이거 어디서 찍은지 아시겠나요? 네, 맞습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목동 아파트의 전경이었어요. 건축을 보니까 목사님이 많은 것들을 좀 캐치할 수 있어서 참 좋거든요. 이 건축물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 반듯하고 조금이라도 이 빈틈이 생기면 그 균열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뭐가 되죠? 소위 부실공사가 됩니다. 여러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공등탑이 무너지랴라는 말, 정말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건축물에 이렇게 많이 보다 보니까 이 건축의 이 과정과 교회를 이루는 이 교회와 많은 유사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건축물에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건물이 지어질 때 이 건물을 구상한 설계자의 의도가 분명해야 건물이 제대로 지어질 수 있다는 점 아십니까? 구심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건물을 설계한 건물 설계자에 있습니다. 설계자가 설계한 설계도를 따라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건물을 계획에 맞게 또 질서 있게 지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지상으로는 몇 층을 쌓고 또 층고 높이는 얼마나 할 것이고 또 어떤 재질을 사용해서 건물 내부의 분위기는 또 외부의 분위기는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지, 또 어떤 단열재와 흡음재는 어떤 <laughs> 것을 사용할 것인지, 막 고급 단어가 나오죠. 건물을 지을 때도 이렇게 질서 있고 분명함이 있어야 설계자의 의도에 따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시멘트를 넣고 철근을 넣고 되면 건물이 다 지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좀 보기 앞서서 왜 이런 얘기를 목사님이 하냐면요. 이 건물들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목사님이 갑자기 떠오르는 한 가지 말씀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린도 전서 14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도요, 우리 이 교회 공동체를 설계하신, 말하자면 건축의 설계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분의 뜻대로 우리는 이렇게 부름받고요. 오늘 이렇게 주일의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와서 경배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오늘 물론 한 절의 짧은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좀 귀에 들리고 정말 집중해서 이 말씀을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질서 있게 세우실 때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예로부터 이 교회는 교회의 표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언제나 성경 말씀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도록 하는 영원한 반석과 같은 역할을 해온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예, 그래요. 여러분들이 여태껏 얼마만큼의 의식 있는 신앙생활을 하셨는지는 목사님이 좀 알 길이 많이 없어요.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말 실제로 예수님을 구주로 정말 영접하고 내가 교회와 믿음 생활을 몇 년간 했는지 일일이 다 개별적으로 제가 알 수 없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 주일학교라는 울타리 안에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다시 말하자면 주춧돌로 삼아서 그 위에 터를 잡고 쌓아올린 건물과도 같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렇기 때문에 교회이고 소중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아이 뭐 나 하나쯤이야 뭐 빠지면 아무도 모를 거야, 관심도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여러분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 연대성으로 말미암은 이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통일성을 추구해야 돼요. 이 영적 통일성은요, 질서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 영적인 교제로 이 중등부 공동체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저자 사도 요한은 장로로 알려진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요한에게나 또 다른 교회 사람들에게 이 기쁨이란 뜻이 있거든요. 기쁨이 되었던 인물 같아요. 많은 것이 나와 있는 그런 정보가 알려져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가이오에게 요한은 서신 초도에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강건하기를 간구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른 번역본에 보니까요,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대의 영혼과 마찬가지로 육신도 건강케 되기를 이라고 표현했고, 또 현대인의 성경 번역본에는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그대의 모든 일이 잘 되고 몸도 건강하기를 기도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말씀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셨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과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을 고민해 보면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선포하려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서로 결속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서로 결속해 하신다.
물리적으로 서로 떨어져 있잖아요. 저도 그렇고 지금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결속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결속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요한과 가이오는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인 공동체로 마치 한 건물에 이르는 이 벽돌처럼요, 튼튼한 이 결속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요한이 가이오에게 안부를 물으면서 간구한다고 했어요. 이것은 단순히 그냥 안부를 묻는 차원이 아니에요. 그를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지리적인, 공간적인, 물리적인 그런 차원에선 결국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들은 서로 만날 수도 없고요. 그런데 희한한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들 안에 분명한 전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분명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얼굴과 얼굴을 맞댈 수 없고 지금 당분간은 아마 계속 그럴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제도적인 면에서 많은 펑크가 있을 거예요. 반별 모임도 제대로 안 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한 확신 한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는, 우리 중등부는 하나님께서 지탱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권위 아래 있다. 하나님이 마치 설계사이셔서 우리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를 분명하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시면 좋겠어요. 그 안에서 우리는 결속력을 이루고 있다라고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첫 번째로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서로를 위해서 간구하라입니다. 여러분 많이 두려우실 거예요. 2021년이 다가왔죠. 이제 소년부에서 중등부로 올라왔어요. 아, 이 중학교 1학년 어떻게 생활해야 하지? 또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중3으로 올라가는 친구들, 아, 이제 고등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여러분 많이 염려하시지 마시고 서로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시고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여러 사람들을 위해 간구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치 아까 가이오를 위해서 요한이 그렇게 간구라는 표현을 썼던 것처럼 말이죠. 예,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거, 이거 정말 지금 중요하고 정말 필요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잘 임명식도 없지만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왜 있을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니, 저희에게는 필요가 없는데요. 아직 저는 좀 어린데요. 이거 어른들에게만 필요한 공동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잘 체감이 안 되셔서 그렇겠지만 이 중등부라는 이 교회 공동체는 여러분들 학생들에게도 정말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한 가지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미 그 공동체 안에 여러분들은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속해 있다는 거예요. 아까 결속이라는 단어를 목사님 썼던 거 기억하시죠? 조금 어려운 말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교회는, 우리는요, 이 직분과 은혜의 방편으로 교회를 대할 뿐만 아니라 믿음과 삶의 공동체로 교회를 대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중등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이 지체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한 사랑과 격려가 무엇보다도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어떤 간구로 어떻게 기도하면서 가이오를 향해서 인사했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다시 한번 보면 범사에, 다시 말하면 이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모든 일들에 하나님 안에서 잘되고 강건하기를 위하여 간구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도 이제 첫 주죠. 또 아직 우리 반의 이름도 <laughs> 잘 모르실 거예요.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서로를 위해 마음을 열고 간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아야 해요. 심지어는 다른 학년의 학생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내 반 학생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다른 반 학생들을 위해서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활짝 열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올해 중등부 주제를 오늘 이 요한이 간구하면서 썼던 표현인 강건함이라는 것으로 이 단어로 택했습니다. 한 해의 주제로 삼았는데 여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건강하다, 두 번째 의미는 바르다, 올곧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단어가 참으로 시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영육이 모두 강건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제 현재의 위기를 넘어서 더욱 강건해지길 소망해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교회의 이 공동체적 이 생활의 특징이 있어요. 이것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놀라운 일관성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초창기 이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부터 시작된 건데요. 그것은 뭐냐면 세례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규칙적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언제 모였어요? 예, 주의 날, 주일에 모였습니다. 뭘 했습니까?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서로 연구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서로 성도의 교제를 나눴어요. 네. 사도행전 2장이나 고린도전서 10장에 보시면 나오죠.
이 정말 보편적이고 되게 에이 뭐예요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교회 공동체를 강건하게 세우는 데는 이 기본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신앙의 이 훈련들 중에 이러한 신앙의 기본기가 없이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중등부 시기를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 나이에 맞는, 여러분의 이 때에 맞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 양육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을 좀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접근해 보려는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겠고요. 또 그러면서 동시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 크신 사랑을 경험해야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교회 공동체 간의 그런 나누는 사랑의 유익이 무엇인지, 교제의 유익이 무엇인지도 경험해 보아야 할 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이러한 기본기, 강건케 하는 이런 기본기를 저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공동체적 생활의 이 규범들, 신앙의 공동체적 기본기를 코로나이긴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펼쳐나가 보려 합니다. 제가 많이 노력할 것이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많이 노력할 거예요. 더 많이 빨리 유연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십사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속케 하신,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이 공동체로 불러주신 그것을 기억하면서 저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 반 선생님들을 위해서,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가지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중등부 공동체 안에 머무기를 간절히 힘쓰시고요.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필요합니다. 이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네, 단순히 그냥 예배 1시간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교회에서 어떤 행사들을 하지, 또 교회에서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나누셨지, 반에서는 또 어떻게 선생님들이 인도를 하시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주의 깊게 보시고 같이 잘 1년을 따라오신다면 분명 확신할 수 있어요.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1년 뒤에는 여기가 정말 떠나고 싶지 않은 그런 공동체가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실 거라 저는 믿거든요. 예, 여러분들에도 그런 소망이 <laughs> 있었으면 좋겠고요. 참 아쉬워요. 이렇게 렌즈로 목사님이 여러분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해야 참 좋겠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안 돼서 참 아쉽습니다만 여러분 정말 강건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요. 이번 한 주도 그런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심이 있기를 저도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을 활짝 여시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중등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됩시다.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머리에 주춧돌이 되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반석 되신 주님 위에 그 터에 기반을 하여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가 세워져 감을 우리가 믿고 또 신뢰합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 간구하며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그 사랑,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그 간절함이 있게 하시고 서로를 향한 격려와 위로 담긴 그 마음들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 비록 대면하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하고 여러 가지가 서툴고 어색할지라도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시기를 지나서 더욱더 우리의 신앙이 공동체적으로 더욱더 단단해지고 또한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변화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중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